우리가 일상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약속해서 만나든지 아니면 우연히 만나든지 아니면 일 때문에 만나든지 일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집니다. 그런데 그 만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만나고 그때 당시는 얼굴을 기억하고 또 뭐 업무 때문에 만났던 사람들의 이름도 기억합니다만 이제 시간 지나면 이름도 기억 안 나고 또 나중에는 얼굴도 기억이 안 나는 그런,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만났다가 이렇게 헤어지는, 잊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죠. 그래서 평범하게 만나고 그리고 대화하고 볼일을 보게 됩니다. 그런데 내가 만났던 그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다. 그러면 이제 놀라는 거죠. 그 만났던 사람이 아주 특별한 사람이다. 그럼 깜짝 놀랄 일입니다. 제가 어느 기념식에 갔다가 어떤 분을 그 로비에서 딱 만났는데 보니까 아무튼 유명 정치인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하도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봐서 그런지 그 사람도 나를 한번 저 사람이 나를 아는 사람인가 하고 보더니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더라고요. 그냥 뭐 TV에서 이렇게 봤던 그 사람을 실제로 이렇게 만났단 말이죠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그분을 찾아가서 인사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뭐 그렇게 지나갔어요. 또 요새 그 어디 그 저기 뭐야 유튜브를 봤더니 어디서 손흥민 선수를, 한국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들어와 있는데 그 손흥민 선수를 어디 가가지고 찻집에 갔다가 이제 거기서 차 마시는 선수를 봤다는 거죠. 근데 그 선수가 엄청나게 좋아하더라는 거예요. 예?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린 것을 보았는데요. 그러니까 그냥 차 마시러 갔는데 거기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손흥민 선수를 보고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았어요. 참으로 이제 그 사람은 그날 찻집 가서 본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죠. 중학교 때 교감 선생님이 박정희 대통령하고 악수를 했는데 며칠 동안 손을 안 닦았대요. 너무 너무 감격해가지고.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손을 안 닦고 뭐 그러는가 그랬더니 나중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, 보니까. 자, 누구를 만나는 것이 최고의 영광일까요? 그야말로 일평생 잊을 수 없는, 정말 감격스러운, 정말 잊어버릴 수 없는, 정말 기념될 만한 그런 사람이 누굴까요? 어떤 뭐 왕일 수도 있고 대통령일 수도 있고 어떤 유명 연예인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유명 정치인일 수도 있고 뭐 등등 뭐 이런 사람들이 그야말로 내가 만났을 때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알고 보면 뭐 그냥 이렇게 이런 사람을 만났다 하는 정도이지 그 사람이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는 없습니다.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를 만났다. 내가 만난 사람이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다. 그러면 이건 뭐 기절초풍할 일이죠. 정말 신나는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 정말 일평생 잊을 수 없는 일이고 그리고 좋은 일입니다. 그렇다고 하면 그 사람을 만났다고 하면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만난 그 사람이 나를 구원할 구세주다 그러면 그 구세주는 다시 봐야 될 사람이에요. 정확하게 봐야 될 사람이에요. 똑바로 봐야 될 분이라 말이지요. 사마리아 그 수가라고 하는 그러한 동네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방문을 하게 됩니다. 유대 지역에서 이제 갈릴리로 가는데 이 수가성을 지나가게 돼 있었어요. 사마리아를 지나가게 돼 있었단 말이죠. 야곱의 우물을 이제 만나게 되고 우리 예수님도 피곤하셔서 이제 거기에 쉬고 계시는데 우물 곁에 앉으신 거지요. 때는 정오입니다. 낮 12시예요. 그런데 그때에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나옵니다. 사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정오에 물을 길러 나오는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다시 얘기해서 여인들이 그 당시에 낮에 물을 길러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. 좀 어두갈 때 뭐 이렇게 시간이 비껴져서 나오는데 정오에 나왔다는 것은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이 이제 사람들을 피해서 나온 겁니다. 말하자면 사람들을 피해서 정오에 물을 길러 나온 거예요. 우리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해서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되지요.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제 이 물을 마시면 그 목마른다는 거예요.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줄 수 있다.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
그러면서 이제 이 여인에 대해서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라는 얘기를 해 줍니다. 정말 기절초풍할 노릇이죠. 뭐 얘기한 적도 없고 또 예수님이 그 동네 가서 그 여인에 대해서 조사한 적도 없는데 다 꿰뚫어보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예배할 때가 언제인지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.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. 예수님께서 예배를 이 여인과 대화 끝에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. 그때에 이 여인은 하는 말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. 그러니까 이 여인은 전혀 성경적인 지식이 없었던 여인이 아닙니다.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고 예배가 뭔지도 알고 있는 여인이에요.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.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오시면 알려준다는 거예요. 바로 그 메시아가 이제 오신다는 것도 이 여인은 알고 있어요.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. 누구라고요? 메시아라는 거예요. 메시아라는 거예요. 그리스도라는 거예요. 이 여인은 지금 인생이 정말 힘들었어요. 고난 인생이에요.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뭐 팔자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드센 여인입니다. 아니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여인은 정말 고난 삶을 산 거예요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그 삶이 얼마나 고나겠어요. 그래서 늘 마음속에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두었고 그리고 기다리던 이 여인에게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정말 놀랄 일이죠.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사람들에게 전합니다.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난 이 여인은 물동이를 내버려 둔 거예요. 지금 물을 길러 왔는데 뭐 물을 기는 게 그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. 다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전합니다. 이 여인이 만나기를 꺼려했던 사람, 또 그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서 정오에 나왔는데 오히려 그 동네 속으로 들어가요. 사람들에게 찾아갑니다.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, 그 사람을 와서 보라는 거예요.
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잖아요. 그 5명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다 하는 걸 다 얘기를 한 거예요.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, 봐라 이거죠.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. 그리스도를 봐라 하는 거예요. 우리 예수님은 평범하게 볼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. 이 여인은 안 거예요. 그냥 뭐 물 달라니까 물 한 바가지 떠주고 물 마시게 하고 그리고 흩어지는, 그리고 헤어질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. 평범하게 볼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여인이 가서 그렇게 얘기할 때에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님께 오는, 예수님을 만나러 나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메시아를 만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이 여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. 보라는 거죠. 누굴 보라는 거예요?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거예요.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거예요. 우리 인생 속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고 우리는 그동안에 만났던 사람들이 저마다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셀 수 없는 많은 사람을 만났다고 할지라도 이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된 인생이에요. 누구를 만나야 돼요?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, 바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 인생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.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그 인생은 불쌍한 인생이에요. 예수님을 만나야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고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면서 그 인생이 정말 의미 있는, 그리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므로 내가 만난 예수님, 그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가. 어떤 분은 대통령을 만나고 악수하고 며칠 동안 손을 안 씻었다는데, 우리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의 결론이 나는 그 만남이란 말이죠. 오늘도 예수님 만난 걸 기쁘게 생각하고요. 우리 예수님과 인격적인 그 만남 속에서 더 깊은 교제를 나누고 또 예수님 때문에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